룬테라 씹노잼. 그냥 쌈노잼. 야, 하스스톤 하세요. 하스스톤 하러 가. 하스스톤은 진짜 재밌어 보이더라. 게임 탓임. 내 탓 아님. 망했어 이거. 이거 세라핀 나와서 망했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룬테라 한번 해봅시다. 요즘 인디게임 재밌는 게 많아가지고 찾아서 하고 있는데, 아, 물론 영상을 찍을 때 찾아서 한다는 거지 제가 게임을 했다는 건 아니고요. 그 증거를 보여드리면, 제가 최근에 게임을 못했다는 증거를 어, 보여드리면 롤은 조금 했습니다. <laughs> 롤은 조금 했는데 아무튼 증거가 이게 아니지, 이거죠. 주간 보물 창고 이 레벨이에요. 게임을 한 건 아니고 뭐야, KDA 지금 이벤트가 거의 끝나가기 때문에 제가 에이아이전을 돌려가지고 카드를 얻으려고 퀘스트만 깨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KDA 이벤트도 거의 다 한 것 같아요. 원래는 백팔십 개를 모아야 되는데 그 세라핀 주문은 제가 굳이 안 얻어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지금 보시면 여기까지 얻었거든요. 카이사 주문까지는 얻었고 서른한 개 더 모으면 이제 이거까지 주는데, 이게 이제 세라핀 주문이거든요. 근데 이거 효과 자체가 막 그렇게 엄청나지 않아가지고 다른 거에 비해서 있으면 좋은데 굳이 시간을 써야 되나 뭐 이런 느낌이어서 지금은 일단 이벤트는 안 하는 걸로 생각 중에 있고요. 그리고 저 아까 켰던 화면에서 패치 노트가 이- 있었죠? 이게 한 오 일 정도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어 그래서 이번에는 이 패치 노트에 맞춰서 재밌는 덱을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이거는 정말 검증된 덱이에요. 에이아이전을 수십 판 돌리면서 검증된 덱입니다. 뭐 패치 노트 제가 뭐 딱 패치 당일날에 설명드리는 거였으면 설명했을 텐데 하도 오래됐다 보니까 뭐 굳이 읽어드리진 않겠고요. 다만 엄청난 변화가 있었다. 정말 대단한 변화가 있었어요. 너프 먹을 거는 너프 잘 먹었고 버프 받을 건 버프 잘 받았는데, 뭐 유쾌한 무기장인 이런 건 사실 버프를 좀 더 해줘야 돼요. 이거는 너무 약합니다. 아직도. 체력의 창 버프 잘 받았고, 키아나 크라운가도 버프 잘 받았고, 돌무덤 너프 잘 먹었고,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가장 버프를 크게 받은 챔피언이 있습니다. 바로 이즈리얼입니다. 이즈리얼이 제가 아, 진화 조건이 너무 빡세졌다, 대상을 열 번 지정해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번에 여섯 번 대상으로 지정하는 대신에 이게 룬테라 개발자들이 위력을 줄인다고 줄인 게 이거예요. 평소에는 즉발 주문 써가지고 데미지 입혀서 끝내니까 그냥 피해를 일로 줄이고 대신 대상으로 지정할 때 피해 이 주는 걸로 바꾸자. 근데 이러면 너무 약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대상 지정하는 걸 열 번에서 여섯 번으로 줄이자.
기존에는 여덟 번이었죠. 근데 여섯 번이 됐습니다. 이게 진짜 미쳤어. 여섯 번 일도 아니에요, 이거 채우는 거. 그리고 이거 일 데미지 약할 것 같죠? 절대 안 약합니다. 심지어 대상 지정하는 카드 있으면 예전과 같은 이 데미지를 뽑아줘. 그래서 제가 이거는 예전에 썼던 적이 있거든요. 예전에는 이 파멸의 야수를 복사해서 쓰는 식으로 이 쪽 빨아먹기 덱을 썼었는데, 이번에는 이즈리얼 커스텀이 들어가가지고 완전히 이즈리얼만을 위한 그런 덱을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거침없이 KDA 카드 거침없이라는 게 대상 지정하는 효과이기 때문에 일 코스트 대상 지정 이 데미지 집중이라도 무조건 쓰죠. 게다가 이게 거침없이를 세 번 쓰게 되면 나가로 진화를 하면서 넥서스에 피해 오까지 줍니다. 이즈리얼 있으면 피해 육이죠. 이건 대상 지정이 아니기 때문에 피해를 일만 줍니다. 아무튼 에이아이전을 수십 판 돌린 결과는 미쳤다. 그 효과가 가히 어이가 없었다. 이즈리얼 진화가 너무 빠르니까 답이 없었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플레이어랑 대전은 진짜 한 일 주, 이 주 만에 하는 것 같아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개짓거리 한번 하러 가봅시다. 쪽 빨아먹기 랭크전에서 플레이. 바이 루시안. 요즘 다 필드 장악하는 게 유행이네. 아까 판은 제가 완벽하게 졌습니다. 판단력이 너무 구렸어. 그래, 이 정도는 나와줘야지. 다 들고 갑시다. 뒤적거리기 뺄 걸 그랬나? 감이 너무 많이 죽었네. 상대를 마음껏 약받지만 결국 지는 건 나였다. 아, 아깝네. 감 되찾아. 아, <laughs> 이거 좀 애매한데? 한 턴 쉴까? 아, 진짜 속상하네.
보고드립니다.
아, 이거 버리기 싫은데. 아, 뒤적거리 버려.
좀 도와주세요.
속상하다. 아, <laughs> 아, 진짜 속상해. 나한테만 이래. 계속 한 끗 차이로. 아, 내지 말걸. 근데 이거 아프단 말이야. 아,
냉기가 느껴지는.
자, 와, 진짜 염병하네, 염병해 또. 오자마자 염병하는 꼬라지. 제명에 못 죽을 것 같아. 아, 이거, 이거 나가면 또 일단 이거, 이걸로 봅시다. 그림자 추적으로. 카메라에 와서 좋고. 쪽 빨아먹어. 후루룩? 이것만으로도 진짜 압박감 장난 아니거든요.
오소리곰. 이러면 나 공격 안 나가. 절대 공격 안 나가죠. 모조품 드디어 나왔어.
세상에 자비는 없다.
이러면 이러면 이거 강인함 쓸 것 같아. 강인함 있어서 지금 이득교환 최대로 보려고 이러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가고, 음, 이렇게 갑시다. 날카로운 시야? 이거를 여기다 태우네. 카드 하나 더 있을 수 있어. 뭐 일 대일 결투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호로록? 황혼기수. 아, 너무 높은 것만 나오는데?
너무 빨라.
이렇게 높은 거 필요 없는데. 넘구고 일 대일 결투가 빠졌으면 좋았는데 안 빠졌기 때문에 이거 나갑니다.
깜빡이지 마.
이거 버리면 되겠다.
못 맞추게 될 테니까.
황혼기수 이걸로. 안 그럼 나가도 좋아. 나가도 나쁘지 않아. 아이! 일단 이번 턴에 죽진 않겠네요. 이러면. 지하동굴지도. 와, 아니 저거 뭐야? 진짜로 쓰는 카드야? 아니 진짜로 쓰는 카드네? 저것도 레전드인데? 지하동굴지도를 정말로 쓰네? 요즘 왜 이러죠 게임이? <laughs> 아니 게임 왜 이렇게 됐어? 게임 뭐 이상한데? 요즘 게임 왜 이래요? 게임 이상한데요? 포착 불가로 때리면 답이 없긴 하네. 와, 정말 정말 어이가 없네. 너무 어이가 없네.
의심의 여지가 없군.
땜 아픈데? 뒤지지 않을까 이거? 빵빵 빵. 아, 이거 이거 내.
상상만 해. 내가 만들어줄게.
끈질긴 추격.
이번엔 실수 없다.
좆됐네. 아, 이걸 이렇게 줘야 돼? 이 포착 불가 하나 때문에 지네. 진짜 형편없네요. <laughs> 이래서 사람이 게임을 꾸준히 해야 돼. 이게 보이지 않는 무언가가 있다니까?
와, 저건 또 뭔 더러운 덱이야. 뭔 더러운 덱이야. 이런 덱을 쓰네. 이번에 트런들 너프 먹었죠. 트런들이 어, 체력이 하나 줄어들었던가? 그럴 거예요. 그렇죠? 체력 하나 줄어들었죠. 그리고 이거 체력 두 개 줄어들고. 너무 세긴 했어. 양심 없, 양심 없을 정도로 세긴 했어요. 뽑아놓을까? 아니. 주문 하나 세이브해. 킵할 수 있을 때 킵해놔. 어? 아무것도 안 낸다고? 불운한 귀족이냐 제바이냐. 불운한 귀족이 나을 것 같아요. 제바이가 아무튼 위에 내장 안에 있다는 거니까 나온다는 거고. 그럼 이거 하나 내놓읍시다.
무슨 소리지?
내가 뭔가 내기를 기다렸다. 응, 그 정도는 아니야. 거침없이 또 나왔고. 이러면 공격 먼저 해보고 간 봅시다. 저는 아무튼 상대가 뭔가를 내야지 이길 수 있기 때문에. 카탈리스트. 이러면 또 뭐 안 내겠다는 뜻인데. 내지 마라 그래.
저 알 움직였나?
이거, 이거 써놓으면 그럼 제바이 두 개로 가져오네. 제바이 두 개로 가져옵시다. 뭐야, 다시 썩나? 아, 뭐야, 덱을 다시 섞어? 이런 젠장. 무슨 일이야 이게. 진짜 감 많이 떨어졌네. <laughs> 아, 근데 다시 섞는 줄은 몰랐는데. 이러면 제바이 가져왔어야 됐네요. 브라움
코수염도 어길까?
스택 쌓아가겠습니다. 브라움 피해 입고 포로가 나오지만 스택을 쌓기 위해서 피해주고요. 어차피 피 흡수하면 돼서
내 방패가 곧 내 무기지. 여기서 내보내줘.
이거 한번 들어가주고 나가고. 거침없이 두 방 맞는 건 처음이지? 맛 좀 봐라. 먹여주고 이거 나갑시다. 코스트를 좀 짱짱하게 쓰기 위해서 이뎀 쪽 빨아먹고 언제든지 죽을 수 있는 사정권 아닙니다.
넘구고.
어때? 문제 없지?
저의 공격 턴. 이즈리얼 나왔어. 이러면 무조건 이즈리얼 까야 되지, 상대는.
날 못 맞추게 될 테니까.
상대 입장에선 무조건 이즈리얼 까야 돼. 그렇지. 쓸 줄 알았고. 대상 지정 해주고 드로우까지 두 장 봐주고. 착, 착손 날라가는 게 진짜 개짜증 나거든요. 이 오 코스트 삼 흡수인데 이게 좋은 카드이면서도 요즘 카드 성능에 비하면 진짜 쓰레기 카드이면서 약간 이상한 카드예요. 좋은 카드인데 쓰레기 카드인 약간 그런 느낌. 이런 식으로 막혀버리면 진짜 개짜증 나거든요. 은빛 가오 너무 좋다.
브라운만 믿으라고.
여기에 또 카드 하나 써야 돼요. 이러면 다 트런들용으로 썼던 건데, 생각했던 건데 여기다 카드 빼야 되죠. 무슨 노래 그거 쓸 거예요. 공격력 이 감소시키고. 없네. 이러면 더 좋죠. 이거 왔다. 그래, 이 카드 게임은 결국 운빨이야. 뭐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거 없어. 사기 치는 놈이 이겨. 트런들이 없어서 계속 저러는 거구나. 거침없이 나왔죠. 그림자 추적. 이거 모조품으로 넣어놓지. 좋아 죽죠. 이러면 이제 이거 준내 넣어놨습니다. 제 드로우만 딸리지 않는다면 이제부터는 재밌는 짓을 많이 할 수 있어요. 제바이가 나와야 돼. 근데 결국에 필드 딜러는 못 이겨. 너무 약해서. 거침없이 너무 많이 넣어놓은 걸 수도 있어요. 결국 드로우는 한 번에 한 장밖에 못 보거든요. 제바이 없으면 말짱 도루묵. 눈사태. 아, 이것도 눈사태를 쓰네. 더러운 녀석. 이 재생이 붙어 있어가지고. 픽? 아, 제바이! 아, 제바이! 제바이 나와야 되는데? 이거 아껴놓자. 나가는. 나가는 아껴놓읍시다. 불운한 기종 나가고.
에이스님, 어디 계십니까?
아, 아파. 맞아주고. 내 공격. 아, 스태틱 뭐야. 제바이 나왔다. 게임 끝났다. 이러. 미쳤다. 이제부터. 이제부터 미쳤어요.
상상만 해.
이거 잡을 수 있니?
내가 만들어줄게.
잡히면 답 없어. 잡히면 답 없긴 해. 나 공격 안 칠 거야. 제발 가만히 냅둬. 와, 지랄 났네. 지랄 났어 아주. 근데 재미 보는 꼴을 못 보네. 요즘 이렇게 세상이 팍팍해. 다 지 할 것만 하려고, 그죠? 그저 지 할 것만 하려고. 전율을 느껴봤으니. 더러운 녀석. 야, 다 꿍꿍이가 있었구만. 브라움이 좋긴 해. 야, 댄스에선 질 수 없어. 게임에선 지더라도. 댄스, 댄스에선 질 수 없어. <laughs> 복귀 전 화려하게 망했네요. 아, 제바이가 진짜 이게 너무 아깝다. 얘 너무 버프가 필요합니다. 뭐니 이게. 진짜 속상하네. 아, 재생이라서 이거 때리는 것도 에박이네. 아, 속상해, 씨. 아, 씨. 레벨업 하면 뭐하냐고. 이길 수 있냐고. 일단 레벨업은 해.
생각만 난 건지 모르는 것 같네.
드로우를 쫙쫙 봐야 되는 거거든요, 결국.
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 시간이군.
드로우를 지금 못 보잖아. 제바이가 있어야지 드로우를 쭉쭉 보지. 육 코스트 너무 높아. 이거 뭐 할 수가 없어.
난 백발백중이야.
아, 참. 이것도 뭐 복수 같은 거 또 쓸 거지. 또 재수없게. 하여튼 재수없는 놈. 재수가 이렇게 없어. 극악무도. 아, 이걸 극악무도를 여기다가 태운다고? 무섭긴 무섭나봐. 일단 데미지 넣을 거 다 넣을게요. 넣을 건 다 넣어야지. 이게 대상 두 개 지정이니까 데미지 두 배로 들어가면 더 좋은데. <laughs> 이거 몰라. 상대가 지금 극악무도를 이상하게 날렸기 때문에 브라움이 죽는다는 거거든요, 결국. 시그너스 거침없이 나왔어. 아, 이거 이즈리얼이 있어야지 의미가 있는 건데.
이거 어스름 많이, 지금 많이 했어, 스택. 해악의 포효. 방어하는 것까지 막겠다. 넘기고. 뭐 있는데 그래서. 이거 십 댐으로는 안 되잖아. 이거 십 댐으로는 안 되잖아. 뭐 있는데. 버프가 있다? 카탈리스트. 일단 피 회복했고요. 맞아주고. 이거 나가고. 아! 이거 어스름으로 냈어야 되는데. 아, 수준 진짜. 진짜 멍청하다. 왜 이랬니? 왜 이랬어? 이거 나갔으면 칠, 오에서 십이 딱 됐는데. 아, 진짜 개멍청해. 아, 심각한데요? 내가 내 플레이가 지금 이해가 안 되네. 에바다, 이거. 진짜 에바 쳤습니다. 일흡수 해놓고. 아, 이거 이기는 거였는데. 아, 개멍청해. 개못해. 아씨, 게임 진짜 개못해. 아, 아!
지하동굴 갔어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아, 이거 내 것도 이거 했으면 이거 두 개 들어왔는데. 아, 또 전율 느껴보래. 전율 존내 느껴, 그냥 아주. 더러워가지고, 씨. 아, 이거 진짜 이거 공포였으면 지금 이거 어스름 터뜨렸으면 이겼는데. <laughs> 데미지 모자라는 거 봐. 아, 진짜 개역겨워. 이거 어스름이었으면 이겼는데. 어, 이거 하나 비나? 자리 하나 비냐? 아니. 포착불가. 아, 이거 포착불가 아니잖아, 이거. 아, 정말. 개못해. 승리를 아주 걷어차버려. 레전드. 아이, 에라이씨.
말보다 행동이지. 잘 해보라고.
안해, 안해. 룬테라 안해. 개노잼, 개노잼. 룬테라 씹노잼. 그냥 쌈노잼. 그냥 하스스톤 하세요. 하스스톤 하러 가. 하스스톤은 진짜 재밌어 보이더라. 진짜 카드도 완전, 완전 재밌는 거 많고, 이런 식으로 막 일방적으로 사기당하지 않아. 서로 사기를 교환하다가 누가 더 큰 사기를 치느냐야. 이런 식으로 일방적으로 당하지 않아요. 몰라, 하스스톤 하러 가. 아무튼 이거 게임 탓임. 내 탓 아님. 망했어 이거. 이거 세라핀 나와서 망했어. 몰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